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을지연습 관련 총괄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을지연습 안보 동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을지연습은 충무계획을 바탕으로 전시상황을 대비하여 훈련하는 것을 말하며, 충무계획이란 전시상황을 대비하여 정부 기능유지, 군사작전지원, 국민생활 안정을 위한 행동 매뉴얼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위기관리 연습 기간 중에는 통합방위협의회를 개최하게 되어 있으나 코로나십구의 심각성으로 비대면인 서면회의로 팔월 십육일자로 개최할 예정이며, 통합방위지원본부는 팔 기반에 삼십일 명으로 구성코자 합니다. 코로나십구 등의 상황을 고려하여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자치행정과에서 실시할 예정이며, 읍면동은 자체적으로 실시하되 그 외 부서는 여주시 실내체육관에서 팔월 이십이일 공육십으로 실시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을지연습 공무원 비상소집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충성! 구백이십사 명, 사고 백십 명, 사고 내용 교육 이 명, 병가 이십일 명, 경조사 휴가 일 명, 기타 임신부, 영유아 근로 등 팔십육 명 이상 인원보고 끝! 충성!
충성. 오늘 비상소집 훈련은 어, 국가 비상사태 발생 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또한 대한민국의 공직자로서 여주시와 더 나아가 국가 수호에 앞장서야 할 여주시 공직자의 비상대비태세를 확립하고자 실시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미국과 중국 그리고 일본 등 주변 국가의 외교적, 군사적 위협과 북한과의 휴전 상황 등을 고려할 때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북한이 계속되는 미사일 발사 시험으로 고조되는 미국과의 군사적 충돌 위험까지 더해져 국민과 공직자의 국가안보 의식 확립과 국가 비상대비 태세 점검을 위한 을지 연습이 더욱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년 을지 연습에 우리 여주시 전 공직자 여러분께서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비록 훈련이지만 실전같이 각자의 맡겨진 임무에 충실히 임하여 주시고 비상시 여주시민의 안전한 삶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셔야 할 것입니다. 삼 년 만에 실시하는 을지 연습인 만큼 더욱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한 앞으로도 모든 업무에 적극적이고 항상 친절한 자세로 시민에게 다가가는 공무원이 되어주실 것을 이 자리를 빌어 당부를 드립니다. 이른 아침부터 비상소집 훈련에 참여하신 모든 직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동안 한미 동맹 비난글 게시 등 친북 선전 활동이 증가하고 있으며 주요 대도시 일대 고정 간첩으로 추정되는 단체들의 조직원 모집 활동이 식별되는 등 군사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고, 이상으로 을지연습 최초 상황 보고를 드리겠, 드렸습니다.
아, 우리가 삼 년 만에 시행하는 을지 연습이 아, 지금 상황실장이 설명한 대로다가 어, 연습 상황을 쭉 설명했는데, 아, 지금 우리 현실이 아, 연습 상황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어, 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 또 북한은 하루 멀다 하고 미사일을 쏴대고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우리가 이렇게 어, 매년 이렇게 을지 연습을 하는 겁니다. 아, 연습이 아, 연습으로 끝나지 않고 어떤 위기 상황이나 이렇게 실제 상황이 닥쳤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다 이렇게 미리 연습을 하는 거니까 좀 진지하게 좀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을지 연습 기간에는 어, 아마 휴가도 다 반납하고 다 이게 상황에 이렇게 좀 하도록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공직자들이 좀 요즘 뭐, 어, 수해 조사 등 이렇게 여러 가지 좀 피곤하고 힘든 점도 있지만은 우리 을지 연습에 어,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일 날 저희가 실제 훈련을 헌혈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 실과장님들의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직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